아, 저 뭐야, 진짜 보여주고 싶었는데 어차피 밑바닥부터 <laughs> 꼴찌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네, 죽지 않는다 보여줘야지. 죽지 않는다.
노장은 죽지 않는다. 네, 총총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몬짐 프로쇼 끝나고 2주 뒤에 베네이더를 또 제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총총TV에서 <laughs> 운동 컨텐츠, 총총의 운동 컨텐츠. 요즘에 운동을 제가 좀 많이 안 올렸더라고요. 예전에 운동하는 거랑 이런 거 막 준영쌤이랑도 많이 하고 뭐 다른 합방도 많이 해갖고 좀 재미 위주의 컨텐츠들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었다는 거를, 예. 준영 선생님이 말을 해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저 운동 열심히 했죠.
나 인사부터 하면 안 돼?
아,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홍코치입니다.
저 준영 쌤과 촬영은 많이 안 했지만 1년 동안 또 열심히 비시즌을 보냈거든요. 몬짐에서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제가 다이어트가 또 부족해갖고 이제 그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아쉽지.
예.
은총이가 더 아쉬울 테고 나도 아쉽고, 어떻게 보면 역대 가장 무거운 몸무게를 간 거잖아.
예. 예, 맞아요.
95kg 이렇게 갔으니까는 난 솔직히 좀 불안불안했고 나는 좀 말렸잖아.
예, 맞아요. 예. 예. 네, 네. 아, 찌우는 거를, 아, 예.
찌우는 거를. 그러니까 왜냐면 다 해봤던 거니까.
예.
근데 그래도 경험을 한번 해봐라 해서 좀 둔 건데 결국에는 돌아서 보면은
한번 경험을 해보고, 예, 예, 예. 예. 안 하는 게 나아서. 그러니까 내추럴은 몸무게 과하게 찌울 필요 없다고 항상 저도 말하는 사람이었고, 그렇지 않고도 발전한 거를 저도 경험했기 때문에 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한번 bulk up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되게 많은 피드백을 주셨어요.
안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선수를 한다면 한 번도 안 해봤던 거니까 그래서 한번 해보자 해서 한 건데, 예, 예,
근데 bulk up 하는 거는 좋지. 나도 비시즌 때 하는 건 맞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그냥 몸무게를 늘린 거거든.
맞아요. 저도 그걸 알고 있었지만 컨텐츠를 위해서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천천히 빠지더라고요, 그게.
맞아. 그래갖고 마지막에도 진짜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진지하게.
예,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왜냐면 이게 나도 되게 고민인 게 선수로서는 그렇게 나가면 나도 안 된다고 봐.
네네네, 맞아요. 왜냐면 저도 올해 초에 이제 몬짐이 나간다고 많이 말을 했고 공개를 했기 때문에 또 안 나가면은 아, 그래도 이렇게 준비 못 해갖고 <laughs> 못 나가는구나 소리 듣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뭐 몸이 안 나온 거는 제 경험 부족이나 어쨌든 실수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사실이니까 나는 코치로서 뭔가 우리가 못한 건 못한 거니까.
예.
그리고 사람들이 따끔하게 얘기해주는 것도 받아들이면서 하면 되는 거고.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한번 가슴 운동을 해볼 건데, 네.
또 가슴. 가슴.
그 했던 거 그대로 저희 했던 거 그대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렇지.
예.
그렇지.
그래서 오늘은 가기 전에 <laughs> 행사가 또 있습니다.
행사해. 행사해.
<laughs> 저희 항상 총총TV를 도와주시는 랭킹닭컴, HDX, 이제 마프 정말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저도 또 열심히 또 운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랭킹닭컴.
<laughs> 11월 11일부터 11월 30일까지 블랙 프라이데이, 다이가 아니라 블랙 프라이데이 쿠폰을 한 번만 쓰는 게 아니라 그 기간 동안 계속해서 5% 할인 쿠폰을 쓰실 수 있고 3,000원 중복 할인 쿠폰도 되고 그다음에 또 총총 10% 할인 쿠폰까지 다 같이 쓸 수 있으니까 베스트 닭가슴살 패키지, 베스트 대용량 패키지 등 여러 가지 패키지들이 많이 있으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 행사에 많이 참여하셔갖고 필요한 것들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쟁여놔야겠네.
네, 이번에 많이 쟁여놓고 비시즌 <laughs> 저처럼 너무 찌우지 마시고 식단 하면서 찌워야 돼요. 진짜 이거는 제가 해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막 처먹으면 안 되고 <laughs> 이런 식단으로 해서 건강하게 찌워야 된다.
내가 작년 겨울에 했던 얘기 같은데? 막 처먹지 말라고? <laughs> 내가 했던 얘기를 그대로 너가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운동 가볼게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 1AM sparkling 355ml 24개가 6,000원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탄산수 같은 건 드셔도 되거든요. <laughs> 제로 음료수 같은 건 드셔도 되니까 항상 이걸 드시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시고 bulk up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시죠.
그리고 오늘은 거의 똑같이 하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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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가 그러면? 아, 근데 네, 똑같이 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또 다음 주 시합이잖아.
네네.
은청이 몸은 소중하니까. 총총걸 다음으로 내가 아끼는 거 알지?
아, 총총걸 다음으로요?
내가 총총거보다 더 아끼진 않지.
저희 감사합니다.
또 운동하는 거 진짜 오랜만에 찍어.
<laughs> 예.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내 거도 오래됐지. 나온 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 거지?
합방 요청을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요.
아,
형제 유재희 다 하는데 저는 안
그러네. 내 덜 빼서 그런가 보다. 내가 너를
방금 전에 저를 누구보다 아낀다고 하시지 않았나?
그 준비 안 된 몸은 내 거 나와서 너가 욕 먹을까 봐. <laughs> 지금은 노출됐으니까 할 수 있지만 <laughs> 그 아끼는 마음으로.
아끼는 마음으로.
와, 감각은 엄청 좋아졌어.
네.
그렇지. 그렇지. 갈 때 텐션. 그래서 7, 오케이.
오, 펌핑이 잘 됩니다.
그래, 완전 풀 펌핑 됐어?
네, 풀 펌핑 됐어요.
운동 끝? 오늘은 3세트만 하자.
네.
알았대. <laughs> 3세트만 하니까 알았대.
저 3세트만 했지 않았어요?
3시간 전체.
아, 전체 3세트야.
그렇지. 그냥 움직여. 세게 힘주면서 올 필요 없어. 그래서 7, 요 템포. 8, 오케이. 아, 좋았어.
오.
시합 때 먹은 게 아직도 그 로딩 걸린 게 아직도 있나 보다.
예, 예, 아직 올라 있어갖고 혹시 빵빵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제 저 대회가 끝난 줄 알고서는 왜 더 살이 빠졌냐는 거예요. <laughs> 매니저 나가는 걸 모르더라고요. 안 먹었다니까, 왜 안 드세요? <laughs> 저 대회 또 나가는데요. <laughs> 벤 에이더가 원래 메인으로 생각을 하고 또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그렇지. 지금 다 대부분이 그쪽이 더 다 메인으로 잡고 이렇게 했으니까.
예, 그게 요즘은 올림피아 카드가 걸린 어떻게 보면 내추럴로서 이제 대회 가장 큰 대회고 프로 선수들이 그냥 바로 참가할 수 있는 마지막이잖아요.
가장 큰 대회니까.
내년부터는 이제 이런 몬스터짐처럼 내추럴 프로쇼에서 1등을 해야지 벤 에이더를 갈 수 있는데 올해까지는 그냥 프로들은 다 참가를 할 수가 있어.
내추럴 선수의 올림피아가 이제 벤에이더가 되는 거지.
벤 에이더를 밖에.
나한테 막 보조 많이 받으려고 하지 마. 움직이고. 자, 라스트. 하나, 둘. 오케이. 그렇지. 요번에 그 백스테이지 선수들 다 만났을 때 누가 가장 좀 뒤에선 좋아 보였어?
네네. 확실히 그냥 엠마누엘 일단 제일 눈에 띄었고 형제도 좋았고 유진이도 좋았고 그러니까 다 발전은 다 발전했더라고요. 그래서 예.
실제로 진짜 나도 보면서 뭔가 되게 다 멋있었어. 그리고 각자 각자 퍼포먼스도 멋있고 되게 무대도 멋있고 되게 좀 좋았다고 생각하거든.
예. 요번에 그리고 확실히 관객들이나 이런 팬분들이 진짜 많이 오셨잖아요.
많이 왔어.
예. 이런 건 처음 봤거든요. 왜냐면 항상 거의 대부분 지인분들이었는데 요번에는 진짜로 다 거의 팬분들이 다 오셔갖고.
아, 맞아, 많더라고. 거기서 한 3분의 1은 은총이 팬들 아닐까?
근데 아마 저희 내추럴 선수들은 내추럴 선수 전체의 팬들이 많아서 그래서 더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예. 이거 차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차다가 <laughs> 뒤로 차는 순간 어게인 2023 벤 에이더. 그때도 다들 몸이 녹았다고 이제 해서 벤 에이더 가지 말라 했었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그때도 가갖고 프로를 땄기 때문에 이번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것처럼.
실제로 주변에서 다 말렸다 그랬잖아.
예, 여자친구 다 말렸어요.
유진이, 뭐 김승현 선수 다 말렸다 그랬잖아. 그치? 근데 결과적으로 벤에이더 때 그게 딱 예상대로 잘 됐지.
예, 예, 예. 아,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벤 에이더에서 마스터즈에 따갖고 진정한 프로가 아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물론 마스터즈 프로 따는 건 좀 더 난이도가 쉬운 건 맞긴 한데 사실 제가 오픈에서도 <laughs> 프로 딴다, 예, 프로 따고서 그걸 하니까 이제 2등을 한 건데,
먼저 프로 딴 다음에 그게 맞아, 맞아. 근데 그렇다고 마스터즈가 약하거나 절대 그러지 않고 되게 셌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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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몸 사이즈도 크고. 난 그것도 있어.
아, 예,
마스터즈, 일단 은총이 나이가 마스터즈잖아. 일단 마스터즈 중에 1등 했으면 됐지.
예,
그리고 IFBB 줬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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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인정해준 거면은 그대로 활동하면 되는 거잖아. 그 다음부터 나이 없이 이제 경쟁하면 되는 거고. 뭐 전혀 상관없어.
네, 그래서 이번에 벤 에이더에서 다시 한번 어게인 2024.
마스터즈가 뭐 잘못된 거야? 어? 거기서 딴 거네?
네.
와.
네, 두 개밖에 없는.
어?
한진영님이랑 저랑.
그러네.
네.
그렇지. 많이 늘어나는 것보다 우선, 그렇지. 텐션감이 더 강하게. 후. 다섯. 다섯. 여섯. 오케이.
오. 아.
잘했어?
예?
나 잘했어?
아, 잘하셨습니다.
참 잘했어요. 탕탕탕탕 해줘요.
<laughs>
<laughs>
내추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은총이 이 상황과 이 방향이 여기서 찍으면은 일자로 움직이거든. 되게 좋거든. 이 움직이는 걔도 그대로 움직이거든. 이렇게.
형님 힘 좋으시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들기 힘든데 이거.
하나, 둘, 셋, 그렇지. 여덟, 아홉, 쭉 라스트 하나, 쭉. 오케이.
오, 이번에 진짜 엄청 잘 되는데.
오, 좋았어. 이거 봐. 오. 이거 체지방만 없으면 이거 완전 진짜 이럴 텐데.
예.
이거 잡을 수 있어? 아직 안 되네.
선생님 핸드폰 박살날 뻔했네.
여섯, 좋아. 일곱. 자, 내릴 때 텐션. 밀어. 텐션. 오케이. 좋았어.
좀 나오나요 이제? 아 진짜 좋아졌는데 진짜 열받네.
펌핑 잘 됐어.
<laughs> 못 빼갖고 내가 내 자신한테 열받는다는 얘기였습니다.
천천히 하나, 둘. 그치, 인클라인. 둘. 오우, 혈관 올라오는 거 봐. 이렇게 둘. 오케이. 오, 혈관이 의심스러워.
<laughs> 요즘 근데 저런 말 다시 나오던데, 총총으로 이제 내추럴을 믿어주자. 그래서 <laughs> 이번 대회만 보고 또 저런 말도 있더라고요. 총총 뒷먹하는 거 아니냐. 저는 근데 진짜 뒷먹 진짜 진짜 안 하거든요. 왜냐면은 대회를 뭐 한두 번 떠본 것도 아니고 5년 동안 매년 시즌을 계속 길게 가져가면서 뒷먹하면 안 빠진다는 걸 알고 있어서 오히려 막판에는 안 빠지길래 진짜 1200, 1300을 먹고 지금 빼고 있는데 오히려 그렇게 또 너무 적게 먹으니까 또 안 빠지는 감도 있었고.
이게 무조건 줄이고 무조건 늘리고 운동을 많이 하고 운동을 적게 하고 이게 중간중간마다 계속 그 상황에 맞게 바뀌어야 되거든.
예. 예. 예, 바꿔야 돼. 예, 맞아요. 예.
내가 저번 시즌이랑 똑같이 해도 똑같이 안 나와.
예, 안 빼요. 맞아요. 예. 사람들은 어쨌든 결과만 보다 보니까 이게 결과를 못 뺐으면은 다이어트 못하는 사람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버리는데 과정에서 뭔가 착오가 있을 수도 있고 경험이 부족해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이번에 이렇게 완전 bulk up 했다가 또 빼고 이러니까 또 이거에 대한 데이터가 저한테 없다 보니까 시간이랑 이게 안 맞아갖고. 아, 그래서 지금 진짜 보여주고 싶었는데 어차피 밑바닥부터 <laughs> 꼴찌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 죽지 않는다 보여줘야지.
예.
죽지 않는다.
노장은 죽지 않는다.
그렇지. 많이 나오진 않지만 밀 때 뒤로 decline 같이 하지 말고 너무. 그렇지. 뒤로 갈 때도 버텨줘. 나이스. 쭉 어깨 조심하고 쭉 하나,
요게 이번에 비시즌 선생님이랑 좀 많이 했던 건데 요게 많이 좀 도움이 됐어요. 이 중간 여기 이 볼륨감 채우는데.
우리 작년에는 무릎 꿇고 하는 그걸로 진짜 많이 좀 안쪽도 채웠고 감각도 잡고, 요번에는 이제 decline, 내년에 인클라인, 플라이.
네, 예. 아, 예, 아래쪽이랑, 예, 예.
1년 동안 decline만 하고 1년 동안 플라이하고 1년 동안 인클라인.
아, 플라이하고 그다음에 인클라임하고 가슴을 세 개로 쪼개서 1년에 하나씩 보완. 예.
내후년에는 어깨 측면, 그 다음 연도는 어깨 전면, 그 다음 연도는 어깨 후면, 그 다음에 그 다음 연도는 승모, 그 다음엔 광배.
아, 오케이. 예. 그 10년 뒤에는 다시 가슴이 작아져 있는 거 아닌가?
그럼 그래 또 하면 되지. 우리 한 20년 같이 할 거 아니야?
언제까지? 2년 뒤에 선생님 괜찮으시겠어요?
난 괜찮아.
아, 괜찮으세요?
난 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네가 힘들지 내가 힘드냐. <laughs> 운동은 네가 하는데. <laughs> 내년에 딱 40인가?
내년에 30, 내년도 39더라고요.
너 왜 맨날 해마다 30 몇 살이냐 왜?
아니요, 저도 왜냐면 나 도대체 언제 40이지라고 생각하는데 나이 계산기 치면은 아직도 저 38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너 처음 볼 때부터 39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나 처음 볼 때부터? 그지? 그랬던 것 같아. 그때 뭐 갑자기 만으로 됐다가 뭐 갑자기 바뀐 나이로 됐다가. 그렇지. 너무 회전되면 어깨 들어가. 그거는 조심하고. 오케이. 오, 좋아. 잘 들어간다. 하나. 오, 좋아. 90. 오, 좋아. 오. 그래서 그러면은 벤 에이더 잘 끝냈다 치자.
예. 네, 예, 예.
비시즌 때는 체지방을 몇 프로 정도 내 추천대로 할 거야?
예. 이번에는 진짜 많이 안 쫄라.
10에서 13.
저는 8에서 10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 78, 많아도 80 이렇게 유지하려고요.
그래도 80은 넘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거 넘어가면 저는 오히려 수행력이 떨어지고 더 뭐 피곤해지고 그러니까 체지방이 많이 끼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니야?
그러니까 저번에 너무 쪄놨고 솔직히 뭐 합방을 나가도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쪄 있으니까. 그래서 라이언 테리 왔을 때도 <laughs> 그때 최대 몸무게였거든요. 그것도 또 조롱짤로 돌아다니거든요. <laughs> 조롱짤이 너무 많아. 아마 라이언 테리 그때 보고 놀랐을 거예요. 이 새끼가 프로라고. <laughs> 지금
나도 얼굴 살 빼야 되는데. 아우.
선생님 요즘 좀 살 요즘 찌신 거죠?
쪘지?
예.
좀 쪘지.
확실히 작년 벤 에이더 갈 때보다는 찌신 것 같아요. 예.
좀 관리를 덜해서.
근데 선생님은 좀 드셔야 됩니다. 저희 보조하시려면.
왜?
<laughs>
아니야. 나 리나게도 보조 잘해.
선생님 그때 리나게 하다가 허리 한번 다치시지 않았어요? <laughs> 비시즌 체지방 관리 좀 올리시고 <laughs> 너무 빼지 마세요, 선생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홉, 10개. 90.
오, 오, 진짜 이거 지립니다, 여러분들. 이제 해보세요, 이거 진짜.
이거 잘 돼? 그거 벤에도 그러면 가져가.
진짜.
가서 펌핑해.
네, 선생님 이거 미국에 이거 있지 않을까요, 케이블?
풀어서. 아, 그런가?
네.
아, 미국 거네.
네.
<laughs>
가슴이 또 보완되니까 어깨가 또 확실히 상대적으로 또 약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 원래 그래.
예.
그냥 항상 그래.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예.
내년에는 인클라인, 내후년에 <laughs> 전면 어깨. 그래서 얘기한 거야. 어깨는 내후년에 하는 걸로.
아, 멀었네요. 아, 그 측면까지 가려면 좀 시간이 걸리네요.
그럼. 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
아.
이번 decline으로. 좋아. 둘. 그치, 저 바깥에서 끌어와야 돼. 다섯, 여덟, 아홉.
오. 요즘에는 진짜로 몸 좋은 친구들이 많아갖고 한 끗 차이로 그게 결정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pro qualifier도 보면은 조금의 다이어트 상태 아니면은 컨디션이 마집한 작업, 포징 이런 것들이 거기서 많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 많이 왔다 갔대. 특히 내추럴에서 진짜 많이 왔대.
진짜로. 예.
Pro qualifier는 한 second call까지는 다 좋은 거야.
맞아요. 진짜로. 그래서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순위가 뒤바뀔 수 있다 보기 때문에.
바뀌지.
근데 또 이거 갖다가 조롱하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어요. Second call, third call 불렀다고 망했느니. 참 긍정적이지 못한 사람.
근데 이게 pro qualifier 같은 경우는 미스터 코리아 같은 거잖아. 한 명한테 프로를 주는 거기 때문에 전국에서 좋은 사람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전국에서 10등이면 되게 잘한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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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심사위원의 그 성향이랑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서 진짜 순위는 많이 바뀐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예, 진짜 실망할 필요 없고 조롱할 필요도 없어요, 진짜 그거는.
그래서 그것도 있지. 네, 상체 너무 숙이지 마. 각도 비슷하게 해줘야 돼. 여섯, 일곱, 여덟,
오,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된 것 같아요. 예. 오히려 약간 말랑말랑해지는 느낌이 나고 있어. 펌핑 많이 돼갖고.
내가 옛날에 내 채널이었던 것 같긴 한데 내가 너한테 가슴 운동할 때 넌 뭐 이렇게 가슴이 신피자냐 내가 이런 적 있잖아. 그 신, 도우 신 있지, 신.
예.
얇은 신 몰라?
신피자, 신피자.
신 도우 몰라? 그 약간 또띠아가 또띠아.
어이, 가슴 또야. 악플 다는 거 선생님이 다시는 것 같은데. 너무.
근데 그거에 보면 지금은 치즈 크러스트 됐지. 이거는 내 스타일, 내 채널 스타일 아니야? 아, 그래? 이거 엄청 튀어나왔어. 야, 이거 봐봐, 해봐봐. 내 손가락이 지금 옆에서 보면 이렇게 한 두 손가락 정도 안 보이잖아.
네, 이제 오늘 한국에서의 이제 홍준영 선생님과 마지막 운동 해봤습니다. 이번 주 이제 일요일 날 이제 출국해갖고 좋은 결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지금보다 좀 더 좋은 컨디션의 몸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해.
네.
그러면 더 좋은 성적이 나겠지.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